자기야, 오늘은 뭐 할 거야?
소 첫 번째 위, 소양.
위? 아, 양.
국내산하고 수입산하고 차이점을 얘기할 거야.
응. 양 나도 좋아하는데. 근데 이건 너무 오래 걸려, 해먹기가.
여기 2시간 삶아야 돼.
음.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리니까 해먹기가 힘들더라고.
여기 첫 번째 보이는 게 국내산 깐양.
음. 깐양. 아, 그래서 하얗구나.
어, 어, 음.
담요 같아. 그러니까 얘를 껍데기를 벗긴 거란 얘기잖아, 얘가.
그리고 음, 음, 음.
어떻게 이렇게 벗기지? 신기하네.
국내산 양.
그냥 국내산 양.
까지 않은 거.
응, 응.
호주산 깐양.
응. 호주산.
가격을 얘기하면 얘는 100g에 1,300원.
응. 100g에 1,300원.
얘는 100g에 900원.
아, 확실히 깐 게 더 비싸구나.
인건비가 들어가잖아.
그치, 그치.
그리고 얘는 100g에 600원.
아, 수입이라 걔가 제일 싸네.
외국 사람들은 이런 거 안 먹어. 내가 알기로는.
아하.
이 양이 저칼로리고 고단백이야.
응, 응,
원기 회복에 좋고 위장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대.
응. 아,
이거 갖다 해 먹을 수 있는 게 양곰탕, 내장탕, 그리고 선지해장국, 그리고 수육으로 해 먹는데.
응, 응. 어, 맞아, 맞아.
곱창집에서 구이용으로 팔기도 해.
그치. 양념해서 숙성시켜가지고 판다고 하더라고.
구이용으로 팔기도 하고 이게 보양식이래.
응,
추천하는 거는 이거는 너무 손질하기가 힘들어. 깐양이라 해서 손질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하긴 하는데 굵은 소금하고 밀가루 갖다가
응. 그치. 저번에 내가 천엽 한 것처럼. 응,
그때 우리 그 영상 중에 천엽 손질하는 거 있을 거야. 그 방법으로 하면 돼.
응, 응, 응. 안 그러면 내장이라 냄새가 많이 나.
손질 잘못하면
응. 잡내 잡으려면은 소금하고 밀가루하고 굵은 소금하고 밀가루 넣고 빡빡 닦은 다음에 한 여섯 일곱 번은 헹궈야 돼. 응,
냉동이라 그런지 색깔 차이가 이렇게 나.
그러네.
더 짙은 노란색.
응, 응. 그냥 누런색이고 얘는 그냥 약간 아이보리색이네.
이거 구매하실 때 나는 뭐 이거든 이거든 내가 둘 다 먹어봤는데 맛은 비슷하더라고.
그렇지, 그치.
큰 차이는 안 나.
어차피 내장이니까. 나도 우리 엄마가 예전에 이거 무 넣고 푹푹 끓여갖고 한 2시간 정도 넘게 끓여갖고 무랑 같이 끓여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뭐 가격도 얘가 절반 가격이고 나 같으면 요걸 사 먹는다.
그치. 아우, 얘는 손질하기가 빡세, 빡세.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